여러분 안녕하세요.
기발이에요.
귀발입니다.
기발입니다.
오늘의 귀발이는 <laughs> 나이를 23살 먹고 오늘 교복을 입었습니다.
야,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가. 더 빨라.
와! 고등학교 때 교복을 입었는데요. 제가 살면서 절대 하지 말아야지 하는 일이 몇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나이 먹고 염색한 머리에 교복 입고 돌아다니지 말자였거든요. <laughs> 근데 오늘 입었네요. 왜 입었을까요?
정말 언행 불일치다. 정말!
롯데월드에서 교복을 입고 오면 반값을 해주는 이벤트를 하거든요. 그래서 친구들이랑 같이 가기로 했는데요.
아니야, 58.7% 해주는 이벤트였어. 아니, 58.7%.
58.7% 할인해주는 이벤트를 해서 <laughs> 지금 교복을 입고 가고 있습니다.
뭔 이벤트야? 싼 건 50%라고.
제 친구들 한번 보실래요? 일로 와봐.
잠깐만, 야, 나 옷 좀 시키자.
와, 제 친구들입니다.
근데 왜 이렇게 생기가 없어?
<laughs>
되게 창백해 보이는데, 우리 다? 야, 나 입술 바른 거 맞아?
야, 왜 이렇게.
야, 나 토시오 아니야, 토시오?
얘 얘 입술색이 실종됐어, 왜 이렇게.
야, 주원인데? 걷자.
그래.
야, 현실에선 입술 있지? 어.
어.
그치? 그치?
<laughs> 비현실.
현실에선 입술.
저희는 지금 동서울 버스를 타러 학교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롯데월드에서 만나요. 안녕.
어, 뭐야? 어? 나 따라갔는데?
어?
나도 <laughs> 얼굴 따라가서 따라갔는데.
<laughs> 아니, 그러면 롯데월드에서 만나요. 슈! 와, 도착했습니다. <laughs> 저희가 반값 할인을 받으려고 교복을 입고 왔는데 저희가 다 할인되는 카드가 있어서 교복 할인보다 더 싸게 들어왔어요.
카드
교복을 입고 온 의미가 없네요.
시작한다.
<laughs> 그래도 일단 지금부터 즐겨볼까요? 예! 저희 머리띠 살 거예요.
정유년이라 각을.
와, 근데 나름 귀여워. 나 이거 벗겨줄래? <laughs> 아, 3학년 쓸 거지? 이거지, 이거.
이거 내가 말했던 거야.
헐.
괜찮아. 야, 지수야.
나 그거 봤는데. 아이씨.
이거 그거 아니야? 난공칠.
아니, 좀 제대로 좀.
아니, 그거 있잖아.
그게 뭐야?
중국 영화. 그 난공.
아, 그 외계인 나오는 거?
어. 야, 지수야, 나랑 맞출래? 안 돼. 나 뭐야. 3학년. 나 빨리 쓸래, 3학년.
그래.
머리띠를 구매했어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놀이기구를 타볼까요? 바이킹부터 타러 갑시다. 뭐지? 방금 기분인가? <laughs> 바이킹 50분 기다려야 된대.
이거 나는 야 기다려.
그래, 뭘 타든 기다려야 될 거야.
아니면 기다려봐. 후룸라이드 탈래?
후룸라이드 어디 있는데? 와, 저거 뭐야? 왕새우 튀김이야?
우와. 진짜 맛있겠다. 그러면 후룸라이드?
그래. 그러면 후룸라이드를 1시간 동안 기다려봅시다.
야, 얘 잘리잖아.
예. 이렇게 뒤에 밀착해서 앉는 거 맞아? 이게 뭐였지? 후룸라이드?
후룸라이드.
이거 후룸라이드 타래요. 저 혼자 앉았어요.
잘 잡아. 야, 나 손에 왕 거야.
오, 나 이거 처음 타보는데? 이거 확 떨어져? 앞으로?
야, 너 머리 벗어.
머리 벗어? 야, 이거 앞으로 확 떨어져?
어, 확 떨어져.
어떡해! 나 이거 처음 타봐요. 어떡해!
우리가 왔던 데도 아까 다른 데로 가. 아, 그래? 밖으로.
또 한 번 떨어진대요. 저 혼자예요. 앞에 아무도 없어요. 쟤네도 혼자 같이 타고.
야, 니가 던져 다 해라.
야, 재밌는데?
안녕하세요. 김귀발 친구입니다. 김지수가 비웃고 있어요. 김지수 인성을 아십니까?
얼굴 안 가려도 돼? 얼굴 안 가려도 돼? <laughs>
인성이 쓰레기예요.
뭐 말 좀 해봐.
얘는 붕어라고 합니다. 얼굴이 아침마다 이렇게 팅팅 부어서 붕어이죠.
아니, 원래 노잼.
저는 오늘 3학년 컨셉이에요. 젖은 강아지 컨셉 아니고요? 네, 아닙니다. 그리고 오늘 김지수는 장강 치료예요. 이게 색깔이 분홍색으로 변해서 그렇지만 여자 장강 치료입니다.
왜 가슴만 찍어?
<laughs> 가슴이 커서요. 네, 저렇게 화면 속에서 웃고 있지만 인성이 아주 쓰레기랍니다.
맛있냐?
응, 먹을래? 사막여우에게 먹이를 줍니다. 아, 이 시려. 이가 시려워서 잘 먹지 못한 사막여우.
난 뭐야?
너는 기생충에게 먹이를 줍니다.
야, 얘가
<laughs> 지금은 진짜 초췌하게 나온다. 지금은 롯데월드에 온 지 4시간 정도 지났고요. 지금까지 놀이기구 3개 탔습니다. 꽤 많이 탔죠? 지금은 범퍼카를 기다리고 있고요. 오늘 영상 정말 재미없을 것 같네요. 찍은 게 없어요.
왠지 집에 가서 삭제할 것 같은.
<laughs> 이번 영상에서 친구들 얼굴이 공개됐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laughs>
나 몰라. 모르는 사실. 모르는 사실입니다.
자, 하나, 둘, 셋.
나 안 샀는데.
안 샀어? <laughs> 사지도 않고 빙빙 돌아놓고 이제 와서 구매하는 아이들. 이런 행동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특히 안 살 건데 이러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뭐 하시는 거예요? 오! 아!
절대 안 돼. 야, 이거 하지 마. 아니야. 나 하고 싶은 말이야. 근데 안 바꿔줬어.
채! 안 바꿔줬다고? 야, 내 거 지갑 꺼내봐. 재도전! 아, 너무 막 던지신 거 아닌가요?
한 칸 더 갔어야 됐어. 잠깐만 기다려봐.
아, 너무 막 내리시는데.
아니야.
아, 너무 막 내리시는 것 같은데.
여기가 없어.
아, 거기까지 안 가는구나.
그냥 여기가 끝이야.
네, 1,000원 갚으시고요.
오, 뭔가 잘할 것 같아.
야, 너 되게 자신만만하게 지금 버튼 눌러놓고 너 되게 건방지다.
이거 다 안 될 것 같아. 저 건물 때문에.
딱 봐도 안 되게 생겼네요.
아니에요.
오! 아이고, 세상에.
아까 얼굴 걸렸을 텐데. 그래.
아가 안녕. 오늘의 롯데월드 투어는 이걸로 끝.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여러분, 오늘 2월 6일, 2월 7일은 여기 있는 이 친구의 생일입니다.
7일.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자씨 생일 축하합니다.
다들 이 친구의 생일을 함께 축하해주세요. 예.
야.